예, 안녕하세요. B1입니다. 폭렬격전 글판 또 시간이 찾아왔는데 또 오랜만에 한번 찍어보네요. 하급전사의 반란. 예전에 작년인 것 같은데 한번 찍어봤었거든요. 하지만 그때는 뭐 이 라데츠 존재하지 않았고요. 심지어 1판에서도 아직 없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 프리저한테 당하던 우리 사이어인들, 특히나 이 버독팀 데려가지고 한번 프리저 도전을 해봤는데 실패했죠. 역시 하급전사답게 우리 전투력 53만 프리저를 못 이겼는데, 이제는 아시다시피 raditz 등장을 했고 하급전사 리더까지 이제 나왔기 때문에, 그때는 리더가 없었기 때문에 제 기억에 세리파로 리더하고 친구 목록에 우연히도 세리파가 떠줘가지고 그때 양 샌드위치로 갔는데 당연히 안 됐죠. 못 깼거든요. 다만 오늘은 언급드린 대로 이제 글판 1판이나 모두 raditz 하급전사 리더가 나왔기 때문에, 거기다가 보신 대로 친구 목록에 무지개가 떴습니다. 무지개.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도전을. 제 거는 중복 하나도 안 뚫었습니다. 내 방향은 뚫어놨는데 구슬 투자는 안 했고요. 딱 첫 번째 스테이지에 4명 나오니까 바로 친구 목록에 뜨는 애가 나왔거든요. 언급드린 대로 무지개이기 때문에 볼만하겠고, 토마 데려왔습니다. 역시나 raditz 뭐 부하라고는 할 수 없고 친구죠. 동료. 얘만 아직 독강이 안 돼 있습니다. 1판에도 안 돼 있고요. 데려왔고, 세리파 누님은 독강 됐죠? 그래서 그 리더 스킬 HP 30% 이상이면 기력 플러스 3 있었기 때문에 샌드위치를 데려왔다가 작년에 실패를 했고요. 세리파 누님은 역시 독강 돼 있습니다. 라디츠도 독강 구현이 돼 있죠. 돼 있고, 제 라디츠는 언급드린 대로 그 내 방향은 뚫어놨지만 구슬은 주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역시 보독 빠질 수가 없죠. 거대 원숭이 되는 기술 보독입니다. 그 다음에 역시 또 그냥 보독, 얘는 거대 원숭이가 아닌데, 그래서 여기다 사실은 하급전사 카테고리에 그 타레스로 들어가기 때문에 데려올까 하다가, 그래도 역시나 하급전사들의 반란, 거기다가 프리저의 뭐 천적이라 해야 되나요? 숙적이죠, 숙적. 사이어인들끼리 이렇게 데려와 봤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또 관건은 물론 이 초격전, 그 기술 골프 초격전인데 사실은 나온 지 좀 됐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움 없을 건데, 지금 보신 대로 HP가 max가 10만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과연 어떻게 될지 궁금하고, 거대 원숭이 그 패시브가 또 어떻게 얼마나 발동이 되는지 그것도 아마 중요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가보자. 무지개 raditz 전체 공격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야, 마라이 무섭게 벌써 데스보 날라오네. 죽는 거 아니겠죠? 벌써 33,000 달았고 HP가 그 10만밖에 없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33만. 자, 이걸로 그만 쓸데없는 저 쪼무레기들을 처리 가능하려나요? 보자. 프리저는 처리 못했고, C3이 처리한 것 같고요. 타고마 등등. 처리했나요? 세 마리는? 확실히 무지개라 꽤 데미지가 나오네.
오, 웬일이죠? 처리 다 했네요, 3명. raditz 무지개. <laughs> 하급전사의 반란이 이번에 성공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언급된 대로 작년에 올린 동영상에서는 어림없이 실패했거든요. 호호호. 무서워. 워밍업 이 정도로 해둘까요? 아, 무서운데? 자, 하급전사의 반란. 라디츠를 제외하고는 사실 모두 프리저한테 죽지 않았습니까? 버독도 그렇고, 버독 그 친구들도 그렇고. 아, 아니, 엄밀히 말하면 아닌가요? 버독 그 동료들 같은 경우는, 자봉이나 도도리아한테 죽었었나? 자, 기억이 안 나는데. 자, 이거는 아직도 거대 원숭이 패시브 발동이 안 돼 있고, 방어력이 라디츠가 꽤 높네. 그 근력이. 얘는 터트릴 때마다 디펜스 12% 올라가거든요. 공격력뿐만 아니라. 그래서 얘한테 구슬을 좀 몰아주면은 공방 더 올라가겠죠? 근력 구슬 아니라도 되니까 이렇게 터뜨리면은 50%씩, 50% 아니구나. 한 60%인가요? 올라간다는 얘기겠고. 자, 이제는 뭐 전체 공격이 그닥 의미는 없는데 역시나 오늘은 뭐 주인공이라면 주인공 raditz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뭐 라디츠가 알고 보니까는 하급전사가 아니었다라는 도리야마 아키라 상의 얘기가 있던 것도 같은데, 더블 선데이 오랜만에 봤고, 더블 선데이에다가 weekend, 일요일이 두 번에다가 주말, 완전 게으른 라디츠인데, 이건 제 라디츠인데 20만밖에 안 달았고요. 자, 다음 턴에 거대 원숭이 한번 발동되면 좋을 것 같은데. 좋습니다. 간지. 말 그대로 원작에서 프리저한테 상대할 때 그 우주에서 죽기 전에 그 필살기 같은데 멋있네요. 자, 그 맨 첫 번째 나온 그냥 그 버독은 거대 원숭이가 안 되기 때문에 이대로 가도 되나? 좀 무섭긴 한데 사실은 필살기 맞으면 죽을 것 같기도 한데 혹시 모르니까 손도 쓰겠습니다. 언급드린 대로 이 초격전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아이템이 모자랄 건 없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아이템도 아낌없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리파 누님이 은근히 역시 방어력이 나갑니다. 공방. 라디스트도 역시 그렇지만은 그 무지개이기 때문에 친구 목록에 뜬 거. 거기다가 패시브에 구슬 바꾸는 것도 있고 공방 30% 올라가고 하기 때문에 역시나 독강된 이 거대 원숭이 시리즈들은 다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발동이 되면 귀찮은 경우가 있지만 빨리빨리 못 넘기니까 그거 화면을. 자, 아까랑 비슷한 필살기인데 얘는 거대 원숭이가 되는 게 아니죠. 자, 28만. 자, 주말 나왔습니다. 기술 이름이 주말이야. 개웃기죠? 야, 좋네요. 28만. 이거 잘하면 진짜 깨겠는데 이번에는? 오, 영공! 역시 무지개입니다. <laughs> 제 코멘트에도 여러분이 언급을 주셨고, 생방송 때도 말씀이 있었는데, 오, 훨씬 53만 좋네요. 무도회에서, 저도 물론 1판에서 시도를 해봤는데, 그 라디스로. 자, 제 실력을 제대로 보여드려야겠군요. 이번엔 단숨에 최종한테 변할 겁니다? <laughs> 물음표. 한국말 바꾸니까 개웃긴데. 야, 이거 진짜, 아니, 이거 하급전사 애들한테는 공포 대상 아닙니까? 이거 얘네는 이거 본 적 없을 거 아니야. 원작에서. 프리저 변하는 거. 자, 아무튼, 그런데, 라디스가 무지개가 되면 무도회에서 꽤 쓸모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하는 걸 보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자, 아직까지 거대 원숭이가 발동이 안 되네요. 자, 이거는 무서우니까 하이어 드래곤 먹이겠습니다. 아까도 서두에 언급드렸지만 HP가 10만밖에 없기 때문에 순식간에 죽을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라디츠한테 맡기고 싶은데 구슬 터뜨리면은 공방 올라가니까. 하지만 역시나 속성이 불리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살기만 안 쏴줬으면 좋겠네. 오케이, 좋아. 야, 하이어 드래곤 먹였는 대로 14,000이죠. 토마가 대체 언제 독강이 될지 궁금한데, 궁금하네. 토테포였나? 토테포랑 펌프킨도 안 되지 않았나요, 아직? 언제 올지 모르겠네. 더블 선데 1월 2번. 좋습니다. 속성이 불리하니까 별로 안 달았고. 자, 이번에 이거 제일 라디츠죠? 개방 하나도 안 돼 있습니다. Weekend 주말. 아까 보신 대로 무지개 라데츠 같은 경우는 회심 뜨니까 50만 나오더만. 그렇다는 얘기는 무도에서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얘기인데, 말하기 무섭게 날라왔는데 하이어 드래곤 일단 잘 먹여놨네요. 결과론적으로. 오, 아파, 아파. 아픕니다. 자, 거대 원숭이 아직도 안 나오고 있고, 이거는 속성 유리한 애로 뒤에 막아주고, 손도 매기자. 아이템 아낌없이 쓰겠습니다. 이거 다음에 어차피 골프 스테이지 아닌가요? 그거 깨면은 마지막에 공격 안 하는 마지막 스테이지니까 가보자. 오랜만에 초격전 뛰는 것 같은데, 재밌네요. 하급전사 덱으로 역시 HP가 10만밖에 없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그 거대 원숭이 되는 게 아직까지 발동이 안 된 게 좀 신기하네. 가보도록 하죠. 12만 좋고요. 자, 28만 무지개 주말. 어지간한 계열은 라디츠죠. 주말에다가 일요일 두 번이 기술 이름이기 때문에, 야, 좋네요. 28만. 이렇게 하이어 드래곤 발동되어 있으니까 괜찮고, 무지개이기 때문에 역시 방어력 높아져 있는 상태고. 오, 좋습니다. 속성 유리하니까. 오케이, 이번엔 필살기 안 날랐고 다행히. 오, 아직도 발동이 안 되네요, 패시브가. 자, 약간 좀 신기한 케이스를 할 수 있겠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가야겠다. 야, 근데 저 엄청난 그 근력 구슬 라데츠한테 먹여보겠습니다. 역시 라데츠랑 세리파 죽이 잘 맞네요. 사이어인의 포효 있지 않았나요? 얘는 사이어인의 포효 있지 않습니까? 얘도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있죠. 이게 HP가 아니고 그 공격력이죠? 25%인가요? 20%였나? 25% 올라가기 때문에 역시 좋습니다. 지금 3명 다 있기 때문에 뻥튀기가 돼 있고, 거기다 라데츠 구슬 터뜨릴 때마다 공방 올라가는 거. 자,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볼게요.
너무 쑥대밭을 만들어놨군. 전해놓고 이제 프리저 부하한테 죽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15만. 상대가 안 되는군. 이런 시절도 있었지, 애들이. 사이어인들이 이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오, 21만 좋습니다. 더블 선데 얘도 이제 일요일 두 번. 9만 5천밖에 안 달았고, 속성이 아무래도 불리하기 때문에. 야, 방어력이 높아져가지고 그래도 역시 만 쪽으로 피해를 받네요. 자, 이거 왜 이렇게 여기 지금 발동되는 거 없구나, 거대 원숭이. 자, 이거는 사실은 필살기를 맞더라도 줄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일단은 이대로 가볼까? 아, 근데 좀 안 돼. 이대로 가보자. 너무 아이템 많이 써도 나중에 골프 스테이지에서 다음 스테이지죠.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살기만 안 쏴줬으면 좋겠는데, 상대편이. 가자. 오케이, 다행이고. 와, 그래도 14,000이네요. 여기서 이제 이번 스테이지에서 못 끝내면은 내가 위험할 수 있겠는데? 자, 주말. 오, 좋네요. 여유 있네요. 자, 그래서 역시나 뭐 LR 브롤이라든지 LR 마비 없으신 분들. 자, 그럼 저도 숨김없이 레벨을 해볼까요? 결과적으로 자신한테는 많이 힘든 결투가 될 겁니다. 골프 나오나요? 야, 골프. <laughs> 공포 지상. 하급전사들 이런 거 본 적 없을 거 아니야, 원작에서. 자, 대단합니다. 자, 이제 원숭이가 좀 변해주면 좋겠는데, 슬슬. 아직도 안 변하나요? 발동이 꽤 은근히 되는데, 저게 지금 한 번도 안 되네. 이거는 하이야가 아니고 뭐냐, 덴데 먹인 다음에, 오랜만에 그거 먹일게요. 염라를 먹이겠습니다. 다행히 리더인 raditz 두 명이 지능이기 때문에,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가자. 저 엄청난 근력구슬 사실 라디츠한테 주고 싶거든요. 다음 턴에 나오니까. 아, raditz 근력, raditz 있지 않습니까? 걔한테 주고 싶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가볼게. dokkan 차고 있고요. 오, 역시 또 염라 먹였는데도 많이 하다고 있고. 아픕니다. 역시나 HP가 10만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거고. 자, 이제 슬슬 이제 거대 원숭이 한 번쯤 변해줘야 할 텐데. 오, 30만 달았고. 좋습니다. 토마. 펌프킨이랑 토테포, 둘이도 한번 데려오고 싶었는데 일단은 이렇게 덱을 꾸려봤어요. 17만 나쁘지 않고요. 5600. 자, 아직까지 안 왔네요, 거대 원숭이가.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면 되겠죠? 속성도 유리하고 친구 목록에 나왔기 때문에 라디츠가 괜찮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근력구슬 이 라디츠한테 먹이면은 공방 또 업이 될 테고 dokkan 게이지 살 테고 좋습니다. 얼추얼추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몇 개월이 지난지 모르겠는데. 자, dokkan 게이지 날려보자. 무지개 라데츠입니다. 가자. 왜 이렇게 느려? 가자.
스파킹! 사이어인의 영광 보여줘 raditz. 난 하급전사가 아니다! 이런 거지. 좋습니다. 하지만 기술 이름은 게으른 주말. 나와라 주말. 좋습니다. 사이언의 무서움을 이제 알겠냐? 주말 <laughs> 날립니다. 자, 얼마나 될지 속성 유리하기 때문에. 야, 이거 뭡니까 이거? 178만? 야, 무지개 괜찮은데요? 물론 속성이 유리하니까 그런 거긴 한데, 야, 이거 뭐야? 마지막 스테이지 공격을 안 받기 때문에 어차피 이 자식 어떻게 이런 일이 감히 내게 하급 전사들이. 야, 좋습니다. <laughs> 결국은 클리어가 가능하겠네요. 이거는 뭐 공격을 안 해오고 카운트다운만 되지 않습니까? 제 기억에? 그렇기 때문에 별거 없기 때문에 카운트다운 3부터 시작이니까 그 전에 깨면 되거든요. 필살기로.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야, raditz 무지개 무서운데 생각보다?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 역시 언급해 주신 대로 무지개를 만들 수만 있다면은 무도회, 뭐 LR 브롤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LR 브롤이라든지 LR 마베가 없으신 분들은 충분히 쓸 수 있겠는데? 자, 갑자기 렉이 걸렸었고요. 자, 다시 한번. 자, 라디츠가 멋있게 처리하나요? 리더? 오늘의 리더. 아, 처리 못했고요. 자, 카운트다운 2까지 왔고 토마가 처리하나요? 자, 토마는 제 기억에 아까 언급드린 대로 자봉이나 도도리한테 죽은 걸로 기억하는데, 야, 처리 못했나요? 야, 처리, <laughs> 이거 뭡니까, 이거. 야, 마지막에 한 방 남겨놓고 세리파 누님에게 화를 내시네요. 이렇게. 야, 멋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거 거대 원숭이가 한 번도 발동 안 되다가 여기서 또 마지막에 되네요. 이게 또 좋은 게 리더가 라디츠지 않습니까? 그 하급전사 카테고리 기력이 플러스 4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가자. 그렇기 때문에 두 명 데리고 오면은 플러스 8이 되기 때문에 기력이 어마어마하죠. 자, 필살기로 끝내겠습니다. 24만 초화염포. 야, 깔끔합니다. 11만 9천으로. 야, 이거 하급전사로 클리어를 했네. 자, 드디어 목적 완수했습니다. 언급드린 대로 작년에 한번 시도를 해봤다가 그게 안 됐기 때문에 다만 하급전사 처음으로 이제 등장해서 라데츠가 하급전사 카테고리 나온 다음에 처음으로 시도해봤는데 깼습니다, 여러분. 복수 성공을 해야 되나? 복수 성공? 굉장히 기쁜데요. 하급전사 거기다 친구 목록에 무지개가 나왔었기 때문에 굉장히 꿀도 빤 것 같고, 그 대신에 그 원숭이 변하는 패시브가 많이 발동이 안 된 그런 이미지가 있네요. 14분이나 걸렸지만 아무튼 자, 오늘 그래서 raditz <laughs> 하급전사 덱으로 우리 프리저 우리 공포의 대상인 프리저를 한번 상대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언급드린 대로 무지개 정도 되면은 무더위에서도 좀 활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니까 개인적으로 그런 것을 보았고, 역시 무지개 장난 아니다 라는 거 한번 느끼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복귀하시는 분들 최소한의 영속으로 게이드 보시기 바라면서 B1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